신세대를 위한 X세대 게임 리뷰라는 걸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기존 리뷰의 전형을 좀 보자고 하면은 게임 요소들을 기획, 그래픽, 사운드 등등으로 나와가지고 부분별 점수를 매기고 마지막에 총점을 매깁니다. 그러면서 이제 10점 만점이라고 하는 이제 절대적인 점수를 두고 감점을 하는 방식이죠. 근데 이제 게임이라는 게 사람마다 상대적인 게 큰데 이제 이렇게 잘 만든 건 알겠어. 근데 나는 재미없을 수도 있잖아. 근데 그런 부분들이 좀 반영이 안 돼서 뭔가 좀 아쉽다, 뭐 잘못됐다기보다는 좀 아쉽다 였는데, 요즘 보니까 이제 뭐 디지털 파운드리 같은 곳의 리뷰는 퍼포먼스에만 집중하면서 리뷰의 새 영역을 좀 개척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전체 리뷰에서 어떤 부분에 굉장히 특화한 관점을 가진 리뷰 같은 것들이 좀 등장하고 있어요. 리뷰라는 게 너무 다양해지다 보니까. 그런데 요즘 유행하는 밈을 보고 제가 힌트를 좀 얻었습니다. 이게 이제 둘 다 게임 좋아한다고 하는데 머릿속에는 전혀 다른 게임들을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모두가 게임을 하기 때문에 게임 사용자들이 너무 다 다양하다. 그래서 이 모든 계층이 납득할 수 있는 통합된 단 하나의 10점 만점 체계로는 한계가 있다. 그럼 특정 계층을 대상으로 한 리뷰를 하면 의미가 있겠다. 그럼 이제 그 특정 계층이 어디가 돼야 되느냐. 그러던 중에 마침 저희가 25년 트렌드 예상에서 X세대가 돌아온다. 전망까지 저희가 확인했어요. 이제 앞으로 게임계 주 소비층은 X세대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건 데이터가 증명한 사실이야. 앞으로 게임계 주류는 X세대다. 자, 그러니까 얼굴만 빼놓고 톡톡 튀는 X세대. 그런 X세대를 위한 게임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한다. X세대를 위한 게임 리뷰. 자, 그럼 이제 우리는 X세대를 무엇냐 라고 규정을 해야 됩니다. X세대. 자, X세대 특징 뭐냐? 자, 1. 피지컬이 떨어졌다. 라떼는 날아댕겼지만 지금은 몸이 안 따라줘. 지금 계속 기침하고 힘들어. 라떼는 지금 막 퀘이크, 레일건 막 점프 무빙샷 막 따박따박 맞추고 그랬는데, 막 로켓 점프 막 붕격우시 쌍호장 막 쓰고 그랬는데 안 돼, 이제 안 돼. 승룡권도 잘 안 나가. 그래서 이제 스파를 모던 조작으로 해야 돼. 이게 X세대 특징 1번. 2번 특징, 노안이 왔어. 아, 이제 뭐 요즘 게임 막 4K 자랑한답시고 막 텍스트를 막 글씨 깨알같이 해가지고 보이지도 않아. 근데 텍스트 크기 조절 옵션도 없어. 이런 비매너 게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게임하다 말고 제가 무슨 경험했냐면은 게임하다 말고 TV 가까이 가가지고 먹을 자지? 이렇게 딱 봤단 말이야. 그런 이제 내가 그 순간 내가 이 짓을 하면서 이 게임 해야 돼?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특히 이제 배틀그라운드 이런 게임들 막 이 풀숲에 숨어있는 도트 하나 막 찾아야 돼. 못해 못해. 한번 경쟁에 지쳤어. 소시적에는 뭐 네가 잘하네 내가 잘하네 막 이래가지고 막 자존심 싸움하고, 예, 뭐 다이아 등급이니 플래티넘 등급이니 막 이런 가지고 폼 잡고 그랬는데, 아, 지나보니까 이거 다 부질없더라. 아, 나 지금 하루 먹고 살기 경쟁만으로도 지쳐서 힘든데 집에 와서까지 내가 또 경쟁을 해야 돼? 아, 싫어 싫어. 아, 힘듭니다. 그래서 즐게임 PVP까지는 괜찮은데, 야, 경쟁전에다 강제로 밀어놓고 막 길 가서 두들겨 맞고 안 합니다. 안 해. 근데 마지막 조건, 식상한 듯 좀 새로워야 된다. 요게 지금 제가 보기에 사실 X세대 특징의 핵심이 아닐까 싶어요. 이게 뭐냐면은 X세대는 어떤 세대냐, 대충 게임력이 30년 기본 깔고 가는 세대입니다. 그러니까 게임만 한 지 30년 넘었어. 그래서 X세대는 특징이 뭐냐면은 무슨 게임을 갖다 줘도 기본적으로 열의 아홉의 게임에 대해서 무슨 반응이 나오냐면은 이거 무슨 무슨 게임 짭이네, 이렇게 딱 나옵니다. 그럼 그거 가지고 이걸 뭐하러 하냐? 뭔 게임 갖다 줘도 야 이거 내가 뭐 쌍팔년도 했던 그 게임 짭이네, 이거 내가 90년도 했던 그 게임 짭이네, 야 내가 이거 그 하이텔 시절에 했던 그 게임 짭이네, 딱 이렇게 나온단 말입니다. <laughs> 근데 이분들한테 또 진짜 새로운 거 갖다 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배우 귀찮아 안 할래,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적응은 금방 할 수 있으면서도 해보니까 새롭네, 요걸 해줘야 돼요. 할 때는 뭐 뻔한 데라고 했더니 해보니까 달라, 여기 나와야 됩니다. 요게 지금 어렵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조건으로 이제 X세대 입맛에 딱 맞는 게임을 정리해보면은 피지컬이 떨어져도 MZ들과 어울려서 같이 할 수 있는 게임. 또 이게 X세대가 또 특이한 게 X세대끼리만 즐기는 이제 또 파고다 게임 이런 것도 싫습니다. 난 거기에 끼고 싶진 않아. 마음은 청춘이야. 청춘이기 때문에 내 피지컬은 떨어지지만 MZ들과 같이 어울릴 수 있는 게임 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글씨 큼직하고 게임 내 정보가 되게 딱 보면 한눈 딱 알아볼 수 있어야 되고 눈 찌푸리지 않아도 다 알아볼 수 있는 게임, 깨알 같은 글씨 없어야 되고, 그 다음에 하드한 PVP 안 해도 충분히 즐길 수 있고 초기에 학습할 것이 적어가지고 바로 적응해가지고 그냥 5분 10분 내에 달릴 수 있다. 그런 게임이 X세대를 위한 게임이다 라고 정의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X세대 게임 리뷰는 X세대 여러분들 이 게임 한번 해보세요 라고 할 만한 게임을 소개해보는 자리로 만들어 보려고 한다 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소개할 X세대 게임 리뷰 첫 게임은 뭐냐? 마블 라이벌즈. 요걸 보고 나서 제가 그 생각이 딱 떠오른 겁니다. 모든 게 맞아 떨어졌다. 지난 12월 초에 정식 서비스 시작한 팀 대전 슈팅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이제 기본 무료에 복장 과금이고, 뭐 이런 류가 될 때 다 그렇다시피 뭐 능력치 과금 그런 거 없습니다. 그리고 뭐 오버워치 유사 게임이다 뭐 이런 얘기들 하는데, 이거는 진짜 젊은 꼰대들 얘기인 거고, 라떼 X세대 보기에는 완전 새로운 게임입니다. 특히 이미 시점부터가 이미 오버워치랑 달라요. 3인칭입니다. 그래서 이제 멀미도 훨씬 덜하고 근접전에서 거리 판단하기도 훨씬 쉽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버워치를 안 한 X세대인 저도 이 게임은 했다. 마블 라이벌즈는 지금 출시 1개월째인 현재 동접이 줄긴커녕 오히려 오르고 있습니다. 야, 이런 그래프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시즌 업데이트하면서 일시적으로 스팀 동접 1위를 기록하기도 한 대세 게임이다. 하지만 X세대 입맛은 깐깐하죠. 예, 남들 다 한다고 하면 X세대가 아닙니다. 예, 아시다시피 남들이 다 한다는 이유만으로도 안 하려고 하는 게 X세대다. 자, 그럼 이제 이 게임이 X세대 입맛에도 맞는지 아까 말씀드린 기준에 부합하는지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낮은 피지컬 장벽. 이 게임 보기와는 다르게 X세대 피지컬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이 게임 보시다시피 생각보다 느릿느릿해요. 현란한 캐릭터가 없는 거 아닌데 기본적으로 정신없어서 못할 정도 아닙니다. 특히 제가 만족스러웠던 게 뭐냐면은 캐릭터 선택 화면인데 주목해야 될 포인트는 여기입니다. 캐릭터 선택할 때 별 5개 난이도를 알려줍니다. 그럼 이게 무슨 너 이 게임 빡세거나 힘들거나 이 게임 불리한 캐릭터 이거 아닙니다. 조작 난이도입니다. 놀랍게도. 그래서 여기서 별 1개짜리를 고르면은 X세대 게이머라도 바로 적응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별 1개짜리면은 구린 캐릭터 아니냐? 놀랍게도 아닙니다. 그래서 별 5개인 스파이더맨이랑 별 1개짜리 캐릭터가 대등하게 싸울 수 있게끔 밸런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스파이더맨 현란하게 조작하신 대로 하시고요. 나는 편하게 할래요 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MZ들이 스파이더맨 할 때 나는 별 1개짜리로 편하게 플레이 섞여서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알아보기 쉬운 그래픽. 아, 이거 지금 아군은 파란색, 적군은 빨간색. 그리고 외곽선 딱딱 그려줘. 그냥. 아, 찾을 필요가 없어. 아주 좋아요. 그냥 보이면 쏘세요. 딱 됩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뭐 FPS 게임들 이렇게 비비 꼬다 보면은 막 어디 숨어 있는데 막 풀숲에 숨어 있는 애한테 뒤통수 맞고, 어디서 날아오는지도 모르는 총알에 막 저 멀리서 막 저격총 맞고 없어요. 그리고 참고로 이 벽 뒤에 숨은 애가 좀 보이는 거는 이제 이 캐릭터, 퍼니셔 캐릭터 특징이라서 안 보이는 경우도 있고 보이는 경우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기본적으로 외곽선으로 그냥 잘 보이게 해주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게 깨알 글씨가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전혀 없는 건 아닌데 이거 안 중요해. 안 읽어도 상관없어. 쿨 타임 숫자만 잘 보이면 됩니다. 쿨 타임 숫자만 잘 보이면 되고, 중요한 정보는 큼지막하게 계속 화면 가운데다가 딱딱 띄워줍니다. 그래서 노안인 X세대도 아주 불편함 없이 플레이를 할 수 있었다. 이렇게 TV 앞에 가가지고 이렇게 쳐다보고 그럴 일 없었고, 게임 내 캐릭터 설명도 글자가 큼직큼직합니다. 아주 편안하게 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부담 없고 스트레스 적은 PVP. 이게 지금 기본값이 퀵 매치인데 그냥 부담 없이 가면 됩니다. 그냥 섞여가지고 하다가 나오면 되고, 안 되면은 아예 팀빨 안 좋았네 이러면 되고, <laughs> 그리고 또 뭐 어느 순간 하면은 무조건 경쟁전을 하라고 막 등 떠밀거나 그런 것도 없어요. 혹은 뭐 경쟁전의 보상이 너무 엄청나가지고 에이 울며 겨자 먹기로 막 가가지고 막 힘들게 징징대면서 할 필요 없습니다. 경쟁전에 제가 보기엔 제일 나쁜 그 케이스가 뭐냐면 경쟁전 보상이 너무 좋아가지고 질 거를 알면서도 보상 때문에 가가지고 킬수를 깔아주는 플레이를 해야 될 경우가 있고요. 게임에 따라서는. 그런 게 정말 싫었는데 이거는 일단 지금은 그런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의 퀵 매치 밸런스가 제가 볼 때 재밌었던 게 뭐냐면은 일방적으로 밀거나 밀리는 판이 많아요. 의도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몇 해보니까. 그래서 잘 풀릴 때는 묻어만 가도 한 판에 수십 킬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잘한 게 아니야. 그냥 묻어가는 판이야 이 판은. 근데 묻어갈 때 굉장히 일방적으로 묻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팀 중에서 제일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30 몇 킬이 나와요. 가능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해소가 됩니다. 그럼 그냥 망한 판은 안 되겠구나 하고 던지면 되고, 잘 되는 판에 확 즐거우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빡센 경쟁전은 젊은 친구들 하시라고 하고 나는 퀵 매치 들어가가지고 즐겁게 즐기면 된다. 예, 애들 학원 데려다 주고 와서 학원에서 모시고 와서 밤중에 짧게 한두 시간 퀵 매치 가가지고 시원하게 쏘고 잠들면 된다.
그다음에 이제 빠른 적응 대비 신선한 맛이다. 요게 제가 보기에 이 게임의 최고의 장점 아닐까 싶어요. 의외로. 사실 저는 이 게임 하기 전에 걱정 좀 많이 했거든요. 아, 요즘 이게 신세대 입맛과 이게 뭐 기기묘묘한 조작 막 생긴 것만 봐도 희한한 거 하는 것 같은데 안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첫 진입이 굉장히 쉽고 피지컬이 안 돼도 1인분 인상하면서 MVP를 찍을 수 있는 게 굉장히 X세대 입맛에 딱입니다. 그래서 X세대용 추천 캐릭터는 뭐냐면은 퍼니셔. 그래서 이 친구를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요걸로 하시면 일단 X세대는 바로 적응 가능합니다. 왜냐하면은 그냥 딱 봐도 그냥 FPS에서 본 적이 있는 캐릭터예요. 다 알 수 있어요. FPS를 해본 X세대면 5분 안에 적응 가능합니다. 뭐 내가 예전에 카스 좀 해봤는데 뭐 레인보우 6 해봤는데 5분이면 적응 오케이. 그래서 얘는 조작 난이도가 별 1개입니다. 아, 그러면은 그냥 기존에 하던 FPS 하면 되지. 30년 전 하던 20년 전 하던 서든어택 하면 되지. 왜 이걸 해야 돼? 라고 할 수 있잖아. 이 게임은 근접전 캐릭터 되게 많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화면 보시면은 자기네들끼리 막 싸우고 있고 지금 따로 놀고 있죠. 자기네들끼리 싸우고 있는데 뒤에서 혼자 쏘고 있어 지금. <laughs> 그래서 서로 지금 근접전들끼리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나는 멀찍이서 기관총 쏴주면 됩니다. <laughs> 이게 FPS 게임에 이 그림이 잘 안 나와요. 쟤도 나를 원거리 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는 근접전을 쓰는 사람들이 절반 이상이에요. 그러면은 근접전들끼리 싸우고 있는데 나 원거리에서 쏴서 서포트 해주면서 주워먹기 플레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순간 에임 피지컬로 결판이 나는 FPS 느낌이 완전히 다르고, 그 다음에 또 FPS 나는 게 내 조작은 나는 기존의 FPS 동작 조작을 똑같이 해. 하지만 상대의 움직임은 기존 FPS 완전 달라요. 스킬도 다르고 근접전으로 쫓아오고 막 이러다 보니까 약간 NPC 잡는 느낌이 더 가까워. 막 나한테 칼 들고 다가오는데 내가 기관총을 쏘고 막 이런 거. 이런 게 FPS 게임이 잘 안 나오거든. 특히 이거 지금 이 친구는 보시면은 터렛을 설치해 쏘는 능력이 있는데 이게 정면 공격은 막아주면서 일정 시간 무한 연사라서 자리만 이렇게 잘 잡으면은 <laughs> 그냥 킬을 주워 먹을 수 있어요. 날로 먹게 가능. 여기 이제 어디 피지컬이 있어 지금 보면은 <laughs> 정면에 쏘고만 있어. 이게 가능해요. X세대 여러분, 예, 기죽지 마시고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맵과 동선도 상당히 단순해가지고 맵을 외울 필요도 없어요. 그래서 FPS 게임 좀 해본, 내가 카스에서 좀 자리 좀 잡아봤다 이런 분들은 좋은 위치 파악도 금방 됩니다. 피지컬은 안 되지만 나는 아직 뇌지컬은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X세대 입맛에 완전 딱이다. 그러다가 이제 아, 퍼니셔로 내가 뭐 너무 킬을 쉽게 올리니까 자신감이 붙었어. 그럼 그때가 다른 캐릭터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캐릭 할 때도 딱 보시면은 이게 마블에 관심이 없는 저조차 얘네들이 무슨 행동을 하겠구나 대충 짐작이 갈 정도로 다 알만한 캐릭터들이에요. 호크아이 활 쏘겠지 뭐, 헐크 뭐 가서 몸빵으로 때려잡겠지. 너무 뻔하잖아. 학습량이 현저하게 적어요. 너무 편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초반 적응을 넘기면은 사실 이 게임이 그럼 그렇게 단순하냐라고 하면은 그렇지가 않아. 또 초반 넘기면은 복잡한 시스템이 생각보다 의외로 꽤 있어요. 별별 게 다 있어. 근데 반대로 얘기하자면 나는 그걸 몰랐음에도 불구하고 초반 1시간 만에 20, 30kill을 올리면서 MVP를 딴 거예요. 그렇게 밸런스를 맞춰놨다는 게 제가 보기엔 굉장히 대단하더라. FPS 게임도 요즘 걸 하려고 하면은 기본 무슨 각오로 해야 되냐면은 어디서 날아올지도 모르는 총알에 죽으며 맵을 외우는 1, 20시간을 가져야 되는 게 거의 기본값처럼 되어 있는데 그런 거 안 해도 돼. 모르면 맞아야지. 이런 게임들 이거 반성해야 된다. 자, 그래서 이제 마블 라이벌스에 대한 X세대 평가를 제가 내리자고 하면은
따봉!
따봉, 따봉, 따봉으로 부족해. 쌍따봉. 제가 FPS를 좋아하지만 이제는 피지컬이 딸려서 못하겠다. 요즘 가면은 바닥에만 깔아줘가지고 힘들어서 못하겠다. 이런 분들에게 강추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X세대 게임 리뷰를 해봤습니다.
그랬는데 이게 처음에만 그렇고 나중에 가면 갈수록 업데이트되고 경쟁전 들어가고 이러면은 나 좀 어려워질 수 있잖아요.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는데 그거는 뭐 사실 미래까지 우리는 생각할 수는 없어. X세대는 <laughs> 뭐 그냥 없어요.
X세대는 현재를 열심히 살아야 된다.
현재 열심히 살면 돼. 오늘 즐거웠으면 됐어. 오늘 즐겁게 하고 게임 껐으면 됐지.
그치.
뭐 여기 뭐 1년 뒤, 2년 뒤 이런 고민하지 마. <laughs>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지금 피지컬 안 되고 노안이 왔지만 마음만은 청춘인 X세대에게 강추하고, 또 이제 이거 X세대가 할 만한지 좀 알아봐 주세요라고 하는 게임 추천 주시면 제가 뭐 X세대에 추천할 만한지 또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